JTBC가 5일날 6월 5일날 깜짝 단독 보도를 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검찰의 포토라인에 선다라고 하는 거였어요. 세울 예정이다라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선다라는 식으로 사실상 단정적으로 JTBC가 단독 보도를 냈습니다. 뭐 예정이다 뭐 이런 얘기야 뭐 우리가 다 알고 있었던 것인데 진짜로 선다라고 하는 거는 처음 나오는 얘기다 보니까 JTBC가 단독 보도까지 냈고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덧붙였었죠. 정말로 김건희 여사가 포토라인에 서게 된다면 역대 영부인 중에서 처음으로 검찰 조사로 취재진 앞에 서게 된다라고 하는 얘기도 JTBC가 덧붙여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깜짝 놀랐죠. 왜냐면은 JTBC 정도 되는 언론사가 단독 보도라고 내놨는데 그게 이제 가짜 뉴스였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진짜 JTBC 자체가 없어질 만큼 굉장히 큰 문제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영부인에 대한 검찰 포토라인에 서냐 안 서냐 이 문제인데, 근데 바로 이제 다음날 6일이었죠. 6일날 검찰이 이제 또 반박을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에 관련한 조사 방식, 시기 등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정해진 것이 없다라고 또 이제 검찰이 반박을 했죠. 근데 이거는 속된 표현으로 얘기해서 이제 좀 간봤다라고 그냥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JTBC가 그렇게 단독 보도를 낼 때 아무런 뭐 근거도 없이 그렇게 낼 수 없는 것이고, 검찰의 이제 그 수사관이 됐거나 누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관련이 되어 있는 사람이 언론에 이렇게 흘려줬을 가능성이 거의 뭐 99%라고 봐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뭐 그 저녁에 뭐 대통령실한테 뭐 연락이 갔는지 어쨌는지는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지만 뭐 난리가 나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바로 이제 6일 날 이렇게 이제 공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으로 또 해명을 내놨습니다. 아직까지 조사 시기나 방식 등에 대해서는 정해진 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제 그 민주당 쪽에서는 이렇게 검찰 쪽에서 이야기가 좀 흘러나오고 하는 것 자체가 이원석 검찰총장의 의지가 없이는 힘들 것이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하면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대통령과 지금 싸움을 하고 있다. 사실상 이원석의 난이다라고까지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키우는 난 말고요. 오늘 이게 공휴일이라서 그런지 개그가 잘 안 되네요. 이렇게 좀 웃긴 얘기가 좀 이렇게 빵빵 좀 터져줘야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도 힘이 나실 것 같은데 이게 좀 실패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거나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하루빨리 그냥 정리가 돼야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하루빨리 정리가 되기 위해서라도 일단 법적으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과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조사를 받는다, 뭐 어떻게 서면 조사가 됐거나 뭐가 됐든 간에 조사를 받고 그래야지 이게 뭐 기소가 됐거나 불기소가 됐거나 끝을 낼 수가 있는 것이잖아요. 다만 이제 그 소환 조사를 한다라고 하는 거, 영부인을 상대로 해가지고 소환 조사를 할 것이냐 서면 조사를 할 것이냐, 충분히 영부인 정도 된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 서면 조사도 가능할 텐데 그거를 이제 끝끝내 포토라인에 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좀 보여주기식 그리고 또 상징성도 있을 겁니다.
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할 수 있는데 보수 진영 내부에서도 아니 이거 계속해가지고 시끄럽고 이거 지금 윤석열 정부 출범한 지 벌써 뭐 2년이 지금 지나가지고 3년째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언제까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가짜뉴스가 이게 나와야 되는 것이냐. 아싸리 그냥 포토라인에 서가지고 당당하게 조사를 받고 그냥 불기소 처리가 돼가지고 이 문제를 씻고 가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가는 것 자체가 지금 민주당 쪽에서 이제 특검을 또 밀어붙이고 있다 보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그 저거 미쳐가지고 이성윤이가 그거 발의하지 않았습니까? 미쳐도 진짜 곱게 미쳐야지. 물론 뭐 제 주변에서 미쳐있는 사람들 보니까 곱게 미치는 경우는 거의 없더라고요. 대부분 마티 가게 미치니까. 이성윤 같은 것도 미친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고서야 지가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 수사해놓고 지가 기소를 못 해놓고 불기소도 안 하고 기소도 안 하고 4년 가까이나 그런 식으로 시간을 질질 끌다가 그리고 지가 나갔는데 그러면 이거를 지금 도이치모터스를 수사를 똑바로 못했다라고 특검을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이성윤이도 같이 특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민주당의 어떤 특검, 이런 식의 어떤 정치 공세에 대해서도 정면 돌파하는 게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 같아요. 실내로 우리가 지난 대선 기간 동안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한창 이제 그 서울의 소리랑 그 김건희 여사 그 서울의 소리에 무슨 뭐 이상한 그 기자 있지 않았습니까? 김명수였나? 무슨 이상한 기자랑 김건희 여사가 뭐 대화를 나눈 녹취로 그게 MBC 스트레이트를 통해 가지고 보도가 된다 해가지고 얼마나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막 또 걱정이 됐었습니까? 이거 혹시 이상한 내용 나오는 거 아닐지. 근데 막상 해보니까 어땠어요? 정면 돌파해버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더 멋있다, 걸 크러쉬다 이래가지고 여론이 뒤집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스트레이트가 미반영분, 원래 이제 1화, 2화 나눠가지고 그거 뭐 반영하려고 했다가 2화는 결국에 어떻게 했었어요? 그거 뭐 반영 못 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아싸리 그래가지고 제가 봤었을 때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도이치모터스, 그리고 또 무슨 뭐 디올 파우치, 그리고 뭐 양평 고속도로 뭐가 됐든지 간에 이거는 100% 불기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건덕지라고 하는 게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아예 그냥 존재하지도 않기 때문에 100% 불기소가 될 거다. 차라리 그래가지고 아싸리 그냥 당당하게 나서가지고 포토라인에 서는 것조차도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제가 봤을 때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의 입지가 굉장히 좀 지금 위험한 게 뭐냐면은 9월 달에 이제 임기가 끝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9월 전에 관련된 이슈에 대해 가지고 정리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원석 검찰총장 입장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지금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해서 민주당 쪽에서 계속해 가지고 압박을 하고 있어요. 하다 하다가는 이제 어떤 얘기까지 나왔습니까? 장경태가 얘도 이제 그 곱게 미치지 않은 대표적인 케이스죠. 사람이 이게 젊은데 저보다 아마 한 3살인가 4살 많았던 걸로 기억나는데 경태가 뭐 나이까지 제가 뭐 알 필요는 없으니까 뭐 어쨌거나 한 3, 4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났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장경태가 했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이원석 총장은 바다 위에 떠 있는 돛담배 같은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저는 진짜 심각하게 말하면 이대로 가면 검찰은 이원석 총장을 마지막 검찰총장으로 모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검찰이 이제 앞으로 없어질 수가 있다. 어? 앞으로 검찰에는 검찰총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라지고 검찰이라고 하는 조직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다. 말도 안 되는 그냥 개미친 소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에 대해 가지고 많은 언론사들이 주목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했는데 오늘 이제 또 아침에 그 신통방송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다루시던데 이거 진짜 심각한 얘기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지금 끝이 아닙니다. 민주당에서 실제로 검찰을 없애겠다라고 하는 모습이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어요. 조국혁신당, 얘네들은 더 미친 애들 아닙니까? 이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는 검찰을 아예 어떻게 만들겠다라는 거예요. 공소 기능만 담당하는 기소청으로 바꾸겠다, 이렇게까지도 얘기했습니다. 검찰이 아예 수사하지 마라. 응? 아예 수사하지 말고 기소만 담당해라. 그래서 기소청으로 전환하겠다. 이게 지금 조국혁신당의 얘기예요. 그것뿐만이었습니까? 그리고 또 민주당에서 뭐 워낙에 요즘 막 또라이 같은 애들이 많다 보니까 그 처럼회 중에서도 첫처럼회라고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주자가 김용민이 있잖아요. 김용민이. 그 저기 유튜브 하는 김용민이 말고 그 덩치 큰 그 김용민이 말고 좀 홀쭉하게 생긴 희한한 그 김용민이 있지 않습니까? 걔가 이번에 또 한 얘기가 뭐냐? 이것도 기가 막혀요. 수사기관을 상대로 무고죄로 처벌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형법 개정안을 지금 다시 발의하겠다 이러고 있습니다. 아니 살다 살다가 저는 수사기관을 갖다가 무고죄로 처벌한다라는 게 이게 지금 뭐를 전제하고 있는 겁니까? 애당초 경찰이나 검찰이나 양측의 이제 어떤 그 수사기관이 의도적으로 이 피의자에 대해 가지고 조작을 시켜가지고 이 사람을 처벌시키려고 했다라고 하는 걸 지금 전제하고 있는 거잖아요. 굉장히 이거는 심각한 문제죠. 대한민국의 어떤 사법 질서 자체를 뿌리부터 흔드는 겁니다. 흔드는 수준이 아니라 뿌리를 그냥 뜯어내버리는 것이지. 민주당 쪽에는 뜯고 막 이런 거 좋아하니까, 뜯고 찢고 이런 거 좋아하니까 그냥 뿌리 자체를 찢어내는 것이죠. 원래 무고죄라고 하는 것은 고소를 했던 사람, 고발을 했던 사람, 사람을 상대로 하는 것이죠. 수사기관은 원래 뭡니까? 전제가 되는 게 뭐예요? 중립적으로 그냥 고소가 된 내용에 대해서 수사를 한다. 수사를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전제가 되는 것인데 김용민이 얘기하고 있는 무고죄 범위에서 수사기관까지 포함시키겠다라는 것은 수사기관을 애당초 중립적인 존재로 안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아마 요즘 막 이상한 애들 얘기하면 자꾸만 벌레가 꼬여요.
지금 화면에는 아마 안 보일 것 같은데 희한하게 좀 뭐 누구 뭐 벌레 같은 얘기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얘기하면은 요즘 그 저기 뭡니까 그 초파리 같은 거 있잖아요. 초파리라고 부르는 게 맞나요? 작은 친구들. 무슨 저기 음식 그 저기 바나나 이런 거 저기 그 그냥 갖다 놓으면은 막 모여드는 애들이 있잖아요. 왜 이렇게 여기는 우리 저기 사무실에는 음식이라고 하는 음식 하나도 없는데 커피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자꾸 이게 자꾸 벌레만 얘기하면은 벌레가 자꾸 날아드는지 모르겠어요. 나라의 지금 중차대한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 얘기하는 줄 알고 얘네들이 오나 봐요. 뭐 어쨌거나 그래서 지금 장경태 같은 경우는 검찰 자체를 없앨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고, 조국 혁신당 같은 경우는 기소총으로 바꾸겠다 뭐 이러고 있고, 김용민이 같은 경우는 수사기관을 무고죄로 처벌하겠다 이러고 지금 있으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이 정말로 9월달 임기가 끝나기 전까지 지혜로운 모습을 그리고 또 지혜가 발휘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원석 검찰총장은 제가 보기에 김건희 여사를 포토라인에 세우겠다라고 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김건희 여사가 거부할 가능성도 있죠. 대통령실에서 그거를 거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그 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여파가 어떻게 될까지 우리가 잘 고민을 해가지고 정말 지금 시점에서는 검찰이 위기다 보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의 지혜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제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